반갑습니다. 네, 저는 철원교당 은성의 교무입니다. 작년, 그러니까 원기 백칠 년도에 철원에 부임해서 일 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철원이라고 하는 지역이 정말 통일의 관문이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참 이, 이런 별천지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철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철원에 와서 보니까 이 교도님들끼리 참 단합을, 그리고 교도님들이 모두 저마다의 뭐 시인도 있으시고 사진작가도 있으시고 화가도 있으시고 학교 선생님도 계시고 또 간호주부도 계시고 농사 짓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서 법연들로 이어져 있는 그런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아, 지금 저희 철원교당에서는 그 교리 공부하기를 좋아하셔요. 그래서 우리 주 중에 한 번은 모여서 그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수요일 날 오후 네 시에 교소 공부방을 개설했습니다. 예, 정전 그리고 대종견, 정산종사 법어를 읽어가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 에스페란토 공부를 회장님께서, 자산상사님께서 아, 그게 앞으로 국제어니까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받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지금 에스페란토 총재님의 부인 되시는 훈타원 박영신 교무님께, 교도님께 그 공부를 조금 맛을 보았거든요. 용타원님을 만났을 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수타원 한숙희 선생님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저희들 에스페란토 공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원피스에 그 생일이 교도님들이 되면 뜨잖아요. 그래서 오인관 교도님이 생일이라고 그날 떠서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데 한번 그분을 챙겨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생일이 되면 미역을 이렇게 한 가닥씩 선물로 드리는데 그걸 들고 제가 새로운 교무인데 한번 뵙고 싶습니다.
저기 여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했더니 글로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집에 방문을 했더니 그래서 원불교를 알아가지고 그 건강도 좋아지시고 또 돈도 많이 벌으셔갖고 땅도 한 만 평 정도를 더 사시고 그러셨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수박을 큰 걸 한 덩이 <laughs> 싣고 데려다 주시고, 그 후로는 저희 교당에서 건강강좌를 매주 하면서 어, 법회 안 빠지고 나오시고 아침 자선에도 줌으로 어, 나오시고 또 저녁에 염불 시간에는 그 화가 선생님 임성신 교도님, 그리고 이진경 교도님, 그리고 김은정 교도님, 그리고 우리 시산 양용락 교도님께서, 회장님께서 줌에 참석해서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강원교구에 제가 부임을 해서 보니까 어, 아침 자선을 줌으로 하고 계셔요. 그 저희들 교무들이 열심히 아침 자선을 하는데 또 교도님들께도 말씀을 드렸더니 어, 교도님들도 이렇게 예, 그 아침 자선에도 참여하시는 교도님이 계시고요. 또 저녁 염불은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하게 되는데 일기도 기재하고 또 감사일기를 통해서 이 정기일기도 되고 또 저녁 신고까지 모시게 되니까 교도님들께서 아, 이 시간 너무 좋다고 혹 조금 늦어도 꼭 신고라도 올려야 되니까 이 저녁 염불에 참여한다고 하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 저기 저희들이 그 연말이 되면 교구에서 교회를 하죠. 그때 어, 이름을 불러서 나갔더니 이걸 상이라고 <laughs> 주는데 음, 상시훈련 정진상, 그 이명수 교무님하고 저하고 이 상을 받았습니다. 아, 입교 연원상 철원교당인데 어, 저희가 그 명절이 되면 청소년들이 많이 가족들이 있는데 저희 교당에 정말 그 원로 교도님인 원산 이 원호 교도님 댁은 그 가족들이 교당 출석을 열한 명이 하고 그런 가족이 있어요. 근데 그 대를 이어서 지금 한경원 교도님이 교당에 나오시는데 하루는 그러는 거예요. 교무님, 조카들 좀 다 데리고 갈 테니까 정신교육을 좀 <laughs> 시켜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교당 애들 같이 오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입교도 훈련을 함께 비디오를 보고 또 학생들을 이렇게 맛있는 피자도 사주고 떡볶이도 사주고 그리고 또 설날이면 법신불전에 딱 세뱃돈을 놓고 본인들이 사배를 올리고 받아가도록 그 삼촌 연원으로 입교를 했어요. 이렇게 입교가 되었다고 이렇게 입교 연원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연초에 시산 양용락 회장님 댁에 가정독경을 갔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딱 기도실에 가봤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 좋은 작품들이 있어서 저희 교도님들께서도 어, 우리도 이렇게 그려보고 싶다고, 시사님 우리 이렇게 뭐 이런 거 안 가르쳐 주냐고, 사장님 작품 전시 한번 하죠 그랬더니 흔쾌히 응하셔서 대각개 규제를 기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전시해 놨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시인인 우리 김수련 교도님께서도 그 시 작품을 해주시고, 또 그 사진 작가이신 인산 임영수 교도님께서도 이렇게 멋진, 정말 그 콩타작 하면서 그 햇볕이 찌는 그 멋진 그림을 사진으로 이렇게 한 작품도 실어주시고, 또 오인간 교도님도 당신 그 자작시를 하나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 작품 전시회가 됐습니다. 거울, 오종호. 닦으면 맑아지는 거울, 그곳에 비치는 마음 하나. 어릴 적 순수한 꿈은 어디로 사라지고 욕심 찌꺼기만 보이네. 늦게나마 마음을 닦아 거울 속에 연꽃 한 송이 곱게 피워보려 합니다. 오종호 오인간교도님께서 쓰신 이 길인데, 예, 작품을 써갖고 오셨어요. 예, 거울이라는 작품을 써갖고 와서 오늘 또 읽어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아침에 은성의 망고의 꿈에서 깨어난 세계, 아무런 말은 하지 않아도 그저 빙그레 미소 짓는다. 동녘의 둥근 해 솟아올라 밝음이 비치면 잠 깨는 무리, 살아있는 마음엔 움이 트이고 해맑은 얼굴엔 미소가 핀다. <laughs> 예, 저희 교도님들은 지금 성지순례를 가고 싶어 합니다. 길룡리 영산 영촌마을에 어, 한번 성지순례를 가고, 변산성지, 익산성지, 만덕산성지, 그리고 성주성지 한 번씩 가보았던 곳이지만 한 번 더 그 성지순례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어서 이제 그 계기가 되면 그 순서를 잡아서 교도님들과 이렇게 성지순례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은 부모님한테 가면 봉투에다가 기도비를 챙겨주시면서 불전에 딱 놓고 사배를 올리면서 여러분들의 소원을 빌으라고 하면서 교당을 데리고 갔던 그 기억이 나요. 우리 교도님들께서도 자녀가 오면 이 기회에 정말 법신불전에 사배를 올리고 대종사님과 불연이 깊어질 수 있는 염원을, 신고를 간절히 모셔서 구하주고 구가주고 구국주고 구세주인 이 법이 우리 자녀 손들도 피어날 수 있도록 그 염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저희 철원교당에서는 우리 회장님께서는 아, 앞으로 통일이 되면 개성교당도 사고 저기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걸 어떡하냐 그랬더니, 아, 저희들이 육이오 위령제를 지내면 그 기금을 지금 모아놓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기도비도 더 정말 통일의 그 준비를 하는 그런 정말 중요한 기도비구나, 그렇게 각심을 해가지고 통일 대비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지금 받들고 있습니다. 이 철원이 우리 한반도에서는 가운데 평야가 있는, 그리고 궁예가 도읍지를 정했던 그런 곳이고, 또 금강산의 대종사님께서도 이 철원 내려서 금강산을 가신 곳이고, 역사적으로도 또 지리적으로도 엄청 의미가 있는 곳이고, 또 정산종사님께서 자고 일어나면 통일이 된다고, 또 한편에서는 이 통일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철원교당에 살고 있는 교무로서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들어갑니다. 저는 그 성현님께서 하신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져요. 정말 지금 굉장히 뭐 이게 통일이 될까 말까 뭐, 어? 그게 오히려 쉽게 통일이 되는 어떤 기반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이 통일이 되는 것을 당겨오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남북의 통일을 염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 한반도와 더불어 전 세계 인류가 평화롭고 한반도의 남북 통일을 통하여 전 세계 인류가 한 가족임을 다시 한번 새롭게 인식하게 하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네, 춥죠. 근데 그 제가 미리 오기 전에 참 따뜻한 곳 철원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철원은 엄청 추운 곳이라고 알고 있는데 왜 따뜻하다고 했나 그렇게 보니까 전화를 와요. 여기저기에서 춥다고. 오늘 날씨를 보니까 제일 추운 곳이 철원이다고. 근데 그 아주 추울 것을 대비해 가지고 또 전임 교무님이 인산 김성길 교무님이신데 추울까봐 그냥 사시문도 해주고 커튼도 붙여주고 해가지고 추운 걸 몰라요. 이 펠링 난로 정말 운치가 있어요. 시산 양용학 회장님이 이 난로를 딱 놓았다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불을 어떻게 피나 했는데 이제 익숙해가지고 불도 잘 피고, 음, 따뜻하고 이 불만 펴놓으면 추운 줄을 모르고 정말 따뜻한 철원입니다. 네, 제가 철원에 와가지고 정말 우리 교도님들의 그 세세곡절, 네, 그런 것들을 같이 느끼고, 어, 즐기고 그렇게 생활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 우리 교도님들께서 정말 그 재미있게 또 화합을 잘하는 가운데 공부하려고, 어, 하시고 앞으로 이, 이 철원이 굉장히 큰 곳이기 때문에 그 원불교 법을 자녀, 손 그리고 이 이웃에도 그 기운이 퍼지고 또 잠자는 교도들도 내가 한번 철원교당에 가봐야 되겠다. 새로 이주 이렇게 오신 교도님 그 주민들도 한번 철원이 어떤 곳인지 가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것을 구상해 가지고 합력해서 철원교화가 잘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